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상과 현실이 다른 티쳐스 프로그램에 대하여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그 티처스라는 프로그램이 유명하죠. 저는 사실 티비를 잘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이제 티비 프로그램 어쩌다가 이제 본다면 뭐 스포츠 하이라이트나 아니면 뭐 뉴스나 이제 그런 거 <laughs> 보고 이제 정말 시간 있을 때 영화 같은 거 한 편 보고 이제 다른 예능이나 이제 그런 것들은 잘 보지 않는데 이제 그 인스타나 유튜브 같은 걸 이제 제가 검색을 하거나 이제 알고리즘이 뜨는 걸 보면 제 유튜브가 아무래도 이제 교육 이런 거 올리는 거니까 알고리즘으로 그런 게 떠서 그냥 짤이나 쇼츠 그런 걸로 뜨는 거를 이제 잠깐 잠깐씩 이제 볼 때가 있어요. 뭐 제가 그런 것들을 통으로 보지 않아서 제가 이제 오해하거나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이제 그 짤막하게 편집된 그런 이제 단편들로 돼 있는 것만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것만 봤었을 때는 제가 아, 이게 과연 솔루션이 될까? 이 분들이 정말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짤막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사실 저는요, 정승제 그 강사님 있죠. 그 정승제 강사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특히 이제 같이 수학을 전공하거나 가르치는 사람들 중에서 막 누가 좋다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이제 건방져서 그러기는 한데, 저는 제가 수학을 전공하고 제가 수학을 가르치기 때문에 제가 제일 문제를 잘 풀고 제가 제일 잘 가르친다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고 아이들을 가르쳐요. 그래야 이제 내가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마인드로 가르치기 때문에 누구 인강을 보거나 누구를 뭐 연구를 하거나 이제 그런 행동은 잘 하지는 않는데, 이제 정승제 강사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분이 이제 이투스 소속인데 조금 더 돈을 벌 수 있는 시점에 이비에스로 강의를 하러 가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분이 아마 이비에스로 가지 않으셨다면 제가 알기로는 한 1, 20억 이상은 더 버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물론 그 이비에스로 간 것 때문에 지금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막 자기 하고 싶은 것도 하고 더 유명해지기는 했지만 일반적으로 근데 이제 그때 EBS로 갔었던 그 시점은 그거를 자기가 뭐 그분의 마음은 모르겠지만 뭐 전략적으로 다 계획을 하고 가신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분을 이제 그런 부분으로는 굉장히 이제 존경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이제 저 위치에 있으면 저렇게 던지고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와는 논외로 솔루션을 주거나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거나 아이들에게 솔루션을 주는 그런 행동들을 봤을 때 과연 이 사람이 내가 가르치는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했을 때 이 아이들이 그거를 접목하고 성적이 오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아닌 것들의 말들이 이제 너무나 많아요. 조정식 맞죠? 조정식 강사분의 그 생각이나 표현이나 그런 것도 더욱더 그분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었을 때는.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를 양육하고 키워보면 정말로 많은 아이들이 서로서로 다 달라요. 이제 우리 부모님들의 입장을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분들이 가르쳤던 이제 많은 친구들, 뭐 이제 정승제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막 엄청 잘하는 친구들만 가르치지는 않았겠지만 이렇게 대강의에서 좀 두드러진 친구들과 소통하고 나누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 뭔가를 알아서 잘하는 친구들, 성적을 잘 받는 친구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두뇌가 뛰어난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솔루션이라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더 좋은 방법으로 이제 가려고 하면 이제 자기한테 맞는 그런 것들을 더 받아야 되기는 하겠죠. 근데 이분들이 저도 이제 그 위치에 있었을 때는 저도 그랬는데 학생 하나하나 학생 일거수일투족을 장기간 동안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플랜을 짜거나 이 아이가 어떻게 변했는지에 관찰할 수 있는 분들은 아니에요. 계속해서 로테이션 되면서 아이들을 만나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과정을 뭐 아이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들을 순 있지만 내가 직접적으로 이 아이의 작은 그런 움직임 하나하나를 캐치하고 판단할 수 있는 상황과 위치는 아니라는 거죠. 너무나 뭉뚱그려서 단편적인 이제 이야기들을 해줄 때 과연 이분들은 뭐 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일종의 성적을 올려줘야 되는 강사의 신분에서 과연 이 시점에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성적이 잘 나와서 대학을 잘 갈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 있을 수 있지만 그러면 정말 성향과 능력이 떨어지는 아이가 이 분들의 말처럼 공부를 해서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의문이 든다는 거죠. 조정식 강사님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짤로 제가 본 게 있어요. 영어 같은 거 선행하지 마라. 선행하는 거 아무 효과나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저도 수학적인 입장에서 선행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 드려요. 근데 선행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에요. 수학을 굳이 막 선행을 하면서 그 선행을 따라가냐 못 따라가냐 그런 걸로 막 매몰되고 그런 것보다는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되 선행에 매몰되지 않고 현행을 열심히 해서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현행을 열심히 해서 현행에 숨어져 있는 문제마저 다 풀어보고 내신을 잘 받고 중학교 내신을 잘 받고 그냥 잘 받고 A를 받는 게 아니라 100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는 연습을 하는 게 선행보다는 조금 더 중요하다. 단 아이가 그 정도까지 꼼꼼하지 않다면 그러면 차라리 선행을 나가는 게 낫다. 그냥 단편적으로 내용을 배우는 게 낫지만 이게 완성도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지 말고 그냥 공부를 해라. 그런 식으로 솔루션을 드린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영어나 그런 거 선행할 필요 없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웃긴 게 자기 자식한테 이거를 투영을 시킬 수 있냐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정치인들한테 분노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특목고 다 없앤다. 평등한 사회를 만든다. 그러지만 자기 자식들은 다 특목고 보내고 자기 자식들은 다 유학 보내고 자기 자식들은 다 명문대 보내면서 평등한 사회와 평등한 가치를 부르짖으니까 그게 저희가 화가 나는 거잖아요. 내가 대입하고 내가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줘야 되는데 그냥 단편적으로 책에 나와 있는 그런 솔루션을 얘기를 한다는 거죠. 내가 접목시킬 수 없는, 내가 실제로 현장 강의에서 아이들한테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솔루션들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다 좋으신 분들이에요. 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한 분들이지만 이 누군가의 하나를 바꿔주는 그런 솔루션이라는 건 단편적으로 우리가 설명회에 가서 단편적으로 우리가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내고 컨설팅을 받아서 그래서 거기서 받아온 것으로 아이를 바꿔줄 수 없어요. 제가 늘상 영상에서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이를 많이 관찰해야 돼요. 오랫동안 관찰해야 돼요. 작은 자극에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고 변하는지, 또 그 자극이 좀 커졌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를 관찰하고 수정해주고 관찰하고 수정해줘야 돼요. 단편적으로 아이와 엄마의 포트폴리오, 그 포트폴리오도 어느 정도 정확하게 100% 명확할 수는 없잖아요. 나의 감정과 조작이 들어간 그런 포트폴리오로 단순하게 평가하고 진단을 내려줄 수 없어요. 대단히 훌륭한 의사이신 오은영 선생님의 오은영 리포트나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런 거 역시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봐요. 저는 그래서 안타깝지만 학교의 역할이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아이들이 학교 선생님, 담임 선생님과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데 학교에서 이런 역할을 해주지 못한다는 거. 두 번째, 가정에서 요즘에 이런 역할이 조금 부족하다는 게 조금 안타깝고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어떤 그 카페를, 그 네이버 카페를 가지고 있는 그 지인의 부탁으로 그 지역 맘 카페 상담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제 신분을 이제 감추고 그랬는데 그 지역 맘 카페에서 제가 이제 상담을 받고 이제 했었을 때 거기에 그런 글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거기는 되게 지역이 멀어서 저희 학원에 올 수 있는 뭐 홍보를 목적으로 한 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이제 부탁을 받아서 한 건데, 뭐 유명한 강사 같으면 이럴 시간이 없다. 그런 악플들부터 뭐 이런 허접한 사람의 이제 솔루션을 받냐. 뭐 전 그것도 동의해요. 제가 단편적으로 해주는 거니까. 교육에 관련된 건 티처스 보면 된다. <laughs> 이제 그런 글들도 많이 봤어요. 뭐 맞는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따라가기에는 너무나 실제 상황과 동떨어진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냐 하면, 특히나 이제 교육에 대한 접근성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걸러서 듣고 판단하기가 조금 더 좋지만, 교육에 관련된 접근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너무나 원론적인 것들을 보다가 현실 교육과 현실 시험과 맞아떨어지지 않아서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시행착오를 겪는 분들이 혹시나 있을까봐 조금은 우리가 걸러듣는 귀를, 설명회든 컨설팅이든 어떤 프로그램이든 걸러듣는 귀를 조금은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